외모도 빼어난 데다 젊은 나이에 성공한 그는 트리플 A사의 사장이다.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든 자신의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이든 잘 나가는 회사의 사장이라는 타이틀은 누구에게나 선망의 대상이 된다. 그러나 그러한 회사의 사장인 그는 그리 즐거운 인생을 사는 것 같지는 않다. 젊은 나이에 사장이라는 자리에 올라 부와 명성은 쌓았을지 몰라도 그의 하루는 일만으로 가득한 하루였다. 그러던 어느 날 어김없이 저녁 늦게까지 일을 하던 사장은 한 청소부를 만나게 된다. 노래를 하며 즐겁게 청소를 하고 있는 청소부를 본 사장은 그에게 흥미를 느끼게 된다. 항상 늦게까지 일하는 사장은 그렇게 청소부와 자주 마주치게 되며 조금씩 가까워지게 된다. 서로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사장은 청소부의 아내가 세상을 떠났다는 말을 듣게 된다. 사장이 청소부의 아내에 대해 궁금해하자 청소부는 자신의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준다. 그녀는 나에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준 사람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걸 쓰고 있는 겁니다. 가정에서나 직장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여섯 가지 지침. 그녀가 알려준 이 내용을 항상 기억하려고 말입니다. 사장은 청소부의 이야기에 흥미를 느꼈다. 그 지침 좀 볼 수 있을까요? 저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사장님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정말로 지침이 알고 싶으세요? 청소부는 재차 물었다. 아내가 자신에게 남긴 삶의 지혜를 듣고 싶냐고 말이다. 그렇게 얼마 후 청소부는 첫 번째 지침을 사장에게 들려주었다. 일 때문에 지쳐있을 때는 다른 활동을 통해 에너지를 재충전해야 한다는 말이었다. 차에 기름이 떨어지면 움직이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의 몸도 에너지가 떨어지면 멈춰버린다는 것이었다. 일도 일이지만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에는 취미 생활이나 휴식을 통해 에너지를 다시 충전해줘야 한다. 사람마다 재미를 느끼는 일은 다 다르겠지만 일과 휴식의 균형이 맞아야 일에도 휴식에도 충실할 수 있는 법이다. 빠르게 달리는 것이 목적지에 도달하는 빠른 방법이기도 하겠지만 때로는 잠시 멈춰서서 에너지를 충전해야 더 멀리 갈 수 있는 법이다.
안녕하세요. 도서관에 사는 남자입니다. 앞에서 들려드린 이야기는 청소부 밥이라는 책에 나오는 기업의 사장인 로저와 청소부 밥의 이야기입니다. 로저는 겉으로 보기에 일찍 성공한 젊은 사업가이지만 속을 보면 그저 일만 많이 하는 한 기업의 사장이자 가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저는 그렇게 매일 일에 지쳐 밤 늦게까지 일에만 매달리게 됩니다. 그러다 건물을 청소하는 청소부인 밥 아저씨를 만나게 됩니다. 밥 아저씨와 친해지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밥 아저씨의 아내였던 앨리스가 밥 아저씨에게 들려준 인생에 관한 지침을 듣게 됩니다. 총 여섯 가지 지침이 나오는데요. 지침을 하나씩 생활에 적용해 가면서 인생이 변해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처음 읽을 때는 지금처럼 책을 즐겨 읽는다거나 좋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책은 성인이 되고 처음으로 독서를 시작하면서 읽었던 책들 중에 한 권인데요. 고민도 많고 방황도 많이 하던 시기에 만난 이 책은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 책은 인생의 진정한 성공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독자들에게 던집니다. 책을 읽으며 이 질문에 대한 자신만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대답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책은 로저와 밥 아저씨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책에서는 총 여섯 가지 지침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 지침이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지쳤을 때는 재충전하라 라는 지침입니다. 나머지 다섯 가지 지침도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꼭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요. 책에 나오는 지침 중 하나는 종교와 관련이 있는 지침입니다. 분명 종교에 대한 거부감 때문에 불편해하실 분도 계실 텐데요. 저처럼 믿는 종교가 없으신 분들은 이 지침을 비슷한 메시지로 바꿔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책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할 텐데요. 다음에 또 좋은 책이 있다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리는 책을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